안녕하세요. 에스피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산화제의 정확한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육 퍼센트만 사용해서 구 레벨 염모제로 계속해서 염색을 하게 되는 경우 색이 빠지고 난 뒤에 undercoat가 구 레벨보다 점점 밝아지는 일이 발생합니다. 모발의 상황에 맞춰 산화제의 선정을 다르게 해야 합니다. 삼 퍼센트는 발색 위주, 육 퍼센트는 발색과 탈색 위주라고 생각하고 사용해주세요. undercoat가 희망하는 레벨보다 이미 밝아 탈색할 필요가 없는 경우 삼 퍼센트가 더욱 효과적입니다. 산화제의 발색력 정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한쪽은 삼 퍼센트, 다른 쪽은 육 퍼센트를 사용한 뒤 십오 분간 방치합니다. 삼 퍼센트를 사용한 쪽의 발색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. 탈색 모발엔 삼 퍼센트를 사용하여 시간을 짧게 보면서 발색도 확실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겠죠. 하지만 모발에 얼룩이 많다면 육 퍼센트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균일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얼룩은 없고 뿌리만 자라난 모발의 경우 삼 퍼센트와 육 퍼센트를 일 대 일로 믹스하여 사 점 오 퍼센트 산화제로 원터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